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어제 용산 대통령실에서 비공개 회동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말 많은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일이 어제 실천이 된 겁니다. 두 사람은 명심해야 될 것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사람 스스로가 천운을 타고났거나 매우 잘나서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점을 하루에도 몇 번씩 깨우쳤으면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는 국민이 그들을 불러서 그 자리에 앉혀놓은 그런 소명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사람에게 국민들이 왜 그런 막중한 소임을 맡겨놓고 있는지, 왜 국민들이 그들에게 연이어서 보수 정권의 집권을 학수고대하고 있는 것인지, 그 일을 성공시키기 위한 그 두 사람의 책무가 얼마나 막중한 것인지를 단 1분 1초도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들의 요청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제발 서로 부딪히고 갈등하고 싸우고 앙앙불락하고 이런 모습을 단 한순간도 보여서는 안 될 것이라는 점 명심 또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이 단합하고 의기투합하고 서로 돕고 협조하고 양보하고 이런 모습을 국민들이 기대하는 것은 두 사람 잘 되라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이 나라를 비정상의 궤도에서 다시 정상으로 돌려놓고 정상으로 돌아온 나라가 상당 기간 동안 그 힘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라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책무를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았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아무튼 두 사람이 독대를 하든 단독으로 만나든 같은 말입니다만, 아무튼 서로 봉합하고 화합하고 단일 대우를 이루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 그 목소리를 수개월 전부터 얼마나 국민들이 피맺히는 목소리로 그걸 주장해 왔습니까? 드디어 두 사람의 독대가 이루어졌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7월 23일 국민의힘 전당대회 당대표 경선 승리 이후 일주일 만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이번 일은 정진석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회동을 조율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윤 대통령과 한 대표는 이번 회동에서 당정 결속에 대한 공감대를 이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가 가능하겠습니다만 지금 국면에서는 아무쪼록 윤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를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밀어주고 함께해주고 찬성해주고 격려해주고 북돋아주고 이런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지금 국면에서는 물론 한동훈 대표도 친윤계에게 손을 내밀고 친윤계의 협조를 구할 수 있도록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만 그보다는 윤 대통령과 친윤계가 한동훈 대표가 전당대회 후보 시절 내걸었던 공약 그리고 거기에 반영된 63% 득표율이라고 하는 민심과 당심이 반영될 수 있도록 여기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밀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국민에서는 한 대표가 윤 대통령에게 다가가는 그런 모습도 필요하지만 그보다는 윤 대통령이 한동훈 후배, 한동훈 당대표에게 좀 적극적으로 양보하고 다가가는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는 7월 24일, 그러니까 전당대회 바로 그 이튿날 만찬을 함께 했지만은 그 자리에는 신임 여당 지도부, 당대표 경선 출마자들, 주요 당직자들 27명이 함께하는 자리여서 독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갖지 못했었습니다. 아무튼 당시 만찬 자리에서 윤 대통령, 우리가 앞으로 하나가 돼 우리 한동훈 대표를 잘 도와줘야 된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우리가 하나가 돼서 한 대표를 잘 도와줘야 된다. 제가 윤 대통령한테 당부하고 싶은 것은 그 말도 매우 중요하죠. 그러나 대통령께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 잘 도와줘야 된다, 이 말보다는 내가 맨 앞장서서 한 대표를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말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윤 대통령께서는 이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한 대표 혼자 해결하도록 놔두지 말고 주위에서 잘 도와줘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정권 재창출을 위해 노력하겠다, 이렇게 화답한 바가 있습니다.
4월 10일 총선 패배 이후 윤 대통령과 한동훈 당시 이제 전 비대위원장 전당대회가 열릴 때까지 만남의 자리를 가진 적이 없습니다. 총선 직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대위원장으로서 총선을 지휘했던 한동훈 대표를 용산 대통령실로 불렀지만 한 대표가 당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건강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만남을 거절을 했습니다. 아무튼 그때부터 지금까지 윤 대통령과 한 대표의 갈등은 최고조로 달했다. 뭐 이런 얘기가 늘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어제 윤 대통령과 한 대표의 전격적인 만남은 그런 갈등을 봉합을 하고 당정 원팀, 원팀 이 기조를 강조하려는 그런 행보의 연장으로 풀이가 된다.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관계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이런 얘기도 많이 했는데요. 세상에 그런 강이 어디가 있습니까? <laughs> 네. 두 사람은 필요하면 어떤 강이든 건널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윤 대통령이 한 대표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그 첫 발자국으로 윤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를 공식적으로 보좌할 제2부속실을 설치하기로 그렇게 하고 지금 직제 개정에 착수를 하고 제2부속실장도 내정을 했다. 이런 소식이 속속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대통령 가족과 측근을 감찰하는 특별감찰관도 국회가 추천하면 언제든지 임명하겠다. 이런 뜻을 대통령은 지금 제3, 제4 확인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